자, 세 번째 파트는 데이터 전처리 중에서 이상한 데이터를 처리해보자. 말 그대로 우리는 이상한 데이터를 이상치. 어, 이상 이 단어의 뜻에는 다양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정의를 하면은 어, 데이터의 일반적인 값 범위가 있는데 이 범위를 크게 벗어난 값들을 우리는 이상치라고 정의를 합니다. 이상치들은 어, 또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면 마찬가지로 결측치와 마찬가지로 통계적 특성을 왜곡하고 데이터 분석의 결과의 정확도를 떨어뜨리는 요인이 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상치는 통계적으로 다른 데이터들과 큰 편차를 보인다. 이 물고기들이 모두 왼쪽으로 향하는데 여기 빨간색에 해당하는 물고기가 오른쪽으로 자기만 어, 다른 물고기의 방향을 거슬러 올라가고 있죠. 자, 그래서 이 데이터의 전체 패턴에서 벗어난 관측값이다. 자, 전 세계 축구에서 가장 위대한 아웃라이어는 어, 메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는 스페인 라리가 이천구 년 십 년 시즌부터 십사 년 십오 년 시즌 동안 총 사백구십이 명의 선수들의 드리블 시도 vs 성공률을 나타내고 있다. 드리블 시도는 X축, 그 다음에 성공률은 Y축이다. 자, 이 차원 데이터로 산포도를 그렸을 때 이렇게 나오는데 이 중에 여기 자, 이렇게 보이니까 눈에 띄게 다른 선수들과 차별되어 보이는 이 점에 해당되는 데이터가 어, 리오넬 메시의 데이터다. 리오넬 메시의 이 오렌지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천구 년 십 년, 십사 년 십오 년 시즌까지의 데이터고, 가장 또 그 중에서 특출난 거는 그린, 녹색점에 해당되는 메시의 십오 년 십육 년 시즌의 데이터이다. 음, 그때 메시는 경기당 구십 분 평균 십 점 오 번 정도의 드리블을 시도를 하고 그중에 성공률이 칠십 퍼센트를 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자, 다른 선수들과 굉장히 차별화되는 이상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 데이터 분석에서도 이상치 이런 것들을 찾아내고 적절하게 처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이상치 탐지와 제거 왜 하냐? 데이터 품질 향상하기 위한 것이다. 좀 더 디테일한 이유는 뭐 다양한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예, 어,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고요. 어, 이상치 탐지 방법들이 적용되는 다양한 응용들이 있습니다. 음, 특히 금융 분야에서의 이상거리 탐지하거나 아니면 뭐 정보보안 분야, 아니면 의료 데이터 분석, 그 다음에 우리 환경, 재해, 지진 같은 것들을 모니터링 할 때도 되게 중요한 게 이상치 탐지 영역이겠죠. 그러면은 우리 이 수업 시간에서는 또 이상치 탐지 방법이 여러 가지 있지만 가장 간단하게 적용할 수 있는 사분위수 범위 기반 탐지 방법을 이용할 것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실습 같이 병행하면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파트고요. 어, 우리 또 이번에도 일산화탄소 변수 가지고 column 가지고 해볼 건데, 자, 디에프의 씨오디티 plot 한번 시각화 오랜만에 다시 해보면은, 자, 원본 일산화탄소 변수 이렇게 되어 있죠. 이상치 처리를 해야 되는데 우선 먼저 또 걸리는 게 뭐예요? 우리 아까 앞에 파트에서 배웠던 결측치가 우리 원본 변수에는 그대로 있죠. 그러면 우리 이 변수를 별도의 복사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에프씨오 여기 디티 점 카피 함수를 이용하면은 복사본, 원본은 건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복사본을 따로 만들어서 씨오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할 거고요. 그러면 왜 그러냐? 우리 먼저 이상치를 처리할 때 항상 우선적으로 해야 될 거는 결측치 먼저 없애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산화탄소 변수에 대해서 아까 배웠던 선형 보간을 간단하게 어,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결과를 이제 덮어쓰기 하려면 이렇게 어, 대입 연산자를 이용해서 이 결과를 그대로 이 변수에다가 저장시킨다. 그러면은 이제 결측치는 처리가 되었고요. 혹시 의심이 되시면 여기에 plot 함수를 한번 다시 사용해 보면은, 자, 선형 보간에 의해서 여기 비어있던 부분이 선으로 잘 결측치를 메꿔줬다. 확인을 해봤고요. 원본 데이터 결측 처리된 데이터 시각화를 해보는 코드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해당되는 이 부분이 결측치를 메꿔진 어, 부분이다.
자, 이번에는 이제 일산화탄소 column에 대해서 box plot 한번 시각화 해볼 건데, box plot은 말 그대로 이 박스를 중심으로 하나의 변수를 시각화한 건데, 음, 어떻게 이 box plot을 해석해야 되냐, 이 부분은 아직 안 배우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여기 box plot이, 박스가 있고 그 위에 하나의 위아래 선이 있습니다. 그 이 선 바깥에 있는 데이터들이 이상치로 간주되어서 이렇게 동그라미로 표시가 되는 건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읽어야 되냐? 여기 강의 슬라이드에서 여기 보이시면은 박스가 보이시죠? 이번에 아까는 그냥 세로로 보였는데 이걸 가로로 이제 표현을 한 거고, 여기 어, 왼쪽에 있는 요게 큐 원, 이게 하위 이십오 퍼센트 값이다. 그 다음에 여기 큐 투가 박스에서 여기 가운데 두꺼운 선이 있습니다. 이 녀석을 하위 오십 퍼센트. 우리는 그 또 다른 용어는 중앙값이라고 하는 거죠. 백 명이 있다면 그 중에 오십 등에 해당되는 값이 중앙값이죠. 그 다음에 큐 쓰리는 하위 칠십오 퍼센트 또는 상위 이십오 퍼센트의 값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 자, 이게 이제 box plot이고, 어, 우리가 이 박스를 이용, plot을 이용해서, 어, 이상치를 탐지하는 방법으로 사분위수 범위 기반 탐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사분위수는 무엇이냐? 어, 데이터를 백분위 기준으로 사 등분 한 거예요. 그래서 큐 원, 큐 투, 큐 쓰리 있었죠? 그 중에 사분위수 범위는 큐 쓰리 빼기 큐 원입니다. 자, 여기 이제 박스로 보면은 요 오른쪽 변에서 왼쪽 변 요 사이의 길이를 아이큐알, 큐 쓰리 빼기 큐 원을 아이큐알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럼 여기 가상의 선이 있어요. 이 가상의 선은, 음, 예를 들면 Q, 오른쪽에는 큐 쓰리에 일 점 오 알큐알을 곱한 값을 더한 이 부분에서 가상의 선을, 어, 그어 놓고요. 이 선을, 어, 상한이라고 둡니다. 그럼 오른쪽은 큐 원 빼기 일 점 오 알큐알만큼 떨어진 부분에 가상의 선을 그리고 이 부분을 하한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상치라는 것은 무엇이냐? 이 상한과 하한을 벗어나는 매우 큰 값 또는 매우 작은 값을 이상치로 간주를 한다. 자, 여기서 일 점 오 알큐알에서 일 점 오는 왜 일 점 오냐? 이거는 통계 분야에서 그냥 경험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했을 때 한 일 점 오가 적당하다 라고 정의를 한 것이지 반드시 정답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상치를 탐지하는 문제마다 이 일 점 오라는 이 계수값을 삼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다른 값으로도 바꿔서 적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시각화를 했던 거고, 여기서 조금 헷갈리는 부분은 여기 선이 있잖아요. 앞서 말한 상한, 하한에 대한 선이 아니다. 이게 이 부분 오해할 수 있는데, 여기서 나온 선은 어, 상한 내에서 관측된 값 중에 가장 큰 값. 결국 max 값인데 정상 데이터 범위에서 관측된 가장 큰 값에 해당되는 값으로 이렇게 선이 그어지는 거고요. 이 여기 밑에 있는 선도 하한보다 어, 큰 값 중에 가장 작은 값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한 내에 있는 값 중에 가장 작은 값이 여기 미니멈 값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max 값, 미니멈 값, 정상 데이터 범위 안에 그 값인 거고, 각각의 범위를 벗어난 값들이 이상치로 이렇게 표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아이큐알 기반으로 이상치 탐지하는 개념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그러면 우리 코드를 이용해서 어, 한번 각각의 필요한 값들을 구해보면 먼저 큐원을 구해야 되는 거죠. 일산화탄소 변수에 quantile이라는 그 함수가 있습니다. 백분위수를 의미하고 있고요. 그러면 여기 안에 만약에 영 점 이오라는 값을 입력하면은 하위 이십오 퍼센트 값을 가져온다. 이 값은 말 그대로 큐원이 맞잖아요. 그 다음에 큐투도 한번 가져올게요. median입니다. 중앙값이어서 co quantile. 그러면 이번엔 몇이겠어요? 여기 안에 값이. 중앙값이니까 영 점 오. 오십 퍼센트에 해당, 해당되는 값이죠. 그 다음 큐쓰리 영 점 칠오겠죠. 상위, 하위 칠십오 퍼센트. 거꾸로 말하면 상위 이십오 퍼센트죠. 자, 이렇게 계산한 큐원, 큐투, 큐쓰리를 출력을 해보면은 일산화탄소의 이 하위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는 이런 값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 그러면 이 변수의 대략적인 값 범위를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아이큐알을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정상 데이터의 범위를 결정하는 상한과 하한을 아이큐알 기반으로 계산할 수가 있게 된다. 아이큐알은 뭐였어요? 큐쓰리 빼기 큐원, 사분위수 범위다. 그럼 상한은 upper fence라고 하고, 이 녀석은 큐쓰리 더하기 여기서 일 점 오 아이큐알만큼 큰 값을 상한이라고 설정한다. 반대로 하한은 큐원 빼기 일 점 오 아이큐알만큼 작은 값을 하한으로 설정한다. 자, 그러면 이렇게 구해진 세 개의 변수 값을 출력을 해보면요.
자, 일단 아이큐알은 일 점 칠구이고요. 상한은 오 점 육이에요. 그러면 오 점 육보다 큰 값은 모두 이상치다. 자, 하한은 마이너스 일 점 오구다. 마이너스 일 점 오구보다 작은 값은 모두 이상치다. 하지만 이 데이터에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 어, 농도기 때문에 농도라는 것은 항상 양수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예제에서는 하한은 어, 무의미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상한과 하한을 구하면은 이상치 탐지 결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지금 코드 작성되어 있고 어, 문법이 아직 어, 파이썬을 따로 안 배우셨기 때문에 어려울 수가 있어서 자세하게 아직은 이해하실 필요 없다. 우리 전체 데이터에서 이 LOC 어, indexer를 이용하고 이 대괄호 안에 어떤 조건을 입력하면은 이 조건을 만족하는 데이터들만 선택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조건이 이, 버, 이 세로바 또 두 개가 존재한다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조건은 upper fence보다 값이 크고 두 번째 조건은 lower fence보다 값이 작다. 자, 이 세로바는 우리 쉽게 말해서 OR 연산자. 그래서 upper fence보다 값이 크거나 lower fence보다 값이 작은 값들을 선택하겠다. 그 녀석을 outliers에 저장하겠다 하면은 이렇게 outlier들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총 이백이십사 개가 선택이 됐고요. 보면 이제 마스크라는 개념도 아직 생소하실 건데 결국 어, 이 이상치에 해당되는 데이터 위치를 표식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outlier들은 요 값들이고 요 값들의 인덱스, 그럼 이 outlier들의 값의 위치들을 나타내는 거고요. 이 위치들이 이 co index에 포함되어 있, 냐 없냐를 따지는 게 마스크입니다. 씨오는 원본 변수죠. 그래서 모든 값들의 인덱스를 가지고 있죠. 이 중에 아웃라이어에 해당되는 부분을 표식하겠다. 자, 여기 마스크를 한번 볼까요? 마스크 만들었죠? 마스크 출력해 보면은 여기 이 부분만 보면 돼요. 요 대괄호 안에 fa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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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se 이렇게 나와 있죠. 또는 여기 점점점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true가 있을까? 만약에 여기서 한 서른 개 정도만 보게 되면은 자, 여기 중간에 true라고 표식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outlier index에 해당되는 값이다. 즉 이상치에 해당되는 위치를 나타내고 있어요. 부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 마스크를 이용하면은 쉽게 말해서 어, 이 여기에 물결 표시를 하면은 이 녀석이 operator가 이제 부정, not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치가 아닌 데이터, 정상 데이터를 선택할 때 이 마스크 개념 이용하면 된다. 그럼 이 녀석들은 정상 데이터.
그럼 우리는 이상치로 탐지된 값과 정상 데이터들을 따로 분리해서 이렇게 시각화를 하면 되는 거고, 시각화 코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자, 시각화된 결과를 보면은 이렇게 자, 파란 동그란 점들은 정상 데이터다. 자, 어떤 특정 선, 결국에는 upper fence 위에 있는 값들이 다 이상치로 탐지된 결과를 볼 수가 있죠. 이 녀석들은 지금 표식이 네, 이렇게 어, 빨간 X자 문자로 표시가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한번 시각화를 해봤고, 그러면 우리 이상치 제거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일산화탄소 변수를 복사를 한다. 그래서 refined 변수에다 넣고, 여기 대괄호 안에 조건으로 마스크, 아까 마스크는 뭐였어요? 아웃라이어들에 대한, 그러니까 이상치 유무를 나타내는 하나의 뭐 배열이다. 자, 그럼 거기에 해당되는 이상치에 해당되는 값들만 뽑아와서 np 점 none 값으로 바꾸겠다는 거예요. 이 이상치들을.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보면은 그 이상치에 해당되는 값들이 전부 큰 값에서 그냥 결측치로 바꿔진 것을 볼 수가 있다. 자, 결측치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데이터에 뻥꾸를 낸다. 그럼 뻥꾸를 냈으면 다시 메꿔줘야겠죠. 그래서 제거된 이상치에 대해서 선형 보간을 처리하는 코드를 실행함으로써 이 이상치를 처리하는 이 과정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상치로 판별이 되었던 거고, 자, 이 부분 결측치와 음, 이상치를 둘 다 처리한 결과니까 아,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고, 여기 보면은 특정 요 upper fence 위에 값들이 다 삭제되어서 다른 값으로 어, 메꿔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시간인 이상치 제거를 간단하게 어, 실습해 보는 것까지 완료를 했습니다.